자, 오늘 엉아가 가져온 소식은 넥슨의 V4에 대한 소식이야. 어? 이 게임 아직 살아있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무시하지마. 넥슨이 최근에 내놓은 게임 중엔 제일 잘 나가고 있다는 거. 그나저나 오늘 세시소프트에서 나오는 크로노 판타지아가 오픈을 하거든? 15시 예정이라니까 엉아의 영상이 올라갈 때쯤 나오겠군. 어쨌든 이 게임이야 꼴리면 하든가 맘대로 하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차, 헬리가 광고하던 스카이피아 드림 디자이너도 오늘 오픈이라는 거. 만약에 이미 해본 친구들이라면 어떤 게임인지 댓글 남겨줘. 대충 감은 오지만 해본 친구들이 더 잘 알 거 아니야. 자, 넥슨의 V4가 이름을 잘못 줬는지 최근 들어 구글 매출 4위에만 유지하고 있다는 거야. 이 와중에 넷마블에 A3가 나와서 3등을 해버리면 졸라 웃기겠는데?
저런 또라이 새끼.
뭐 어쨌든 구글 매출 4등이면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지. 엉아가 예상하기론 최소한 한 달에 100억 원 이상은 기본으로 벌고 있을 거라는 거. 하지만 현재 이 4등이란 자리도 불안불안하거든? 이게 또 구글 매출뿐만 아니고 마켓별로 종합을 해보면 기적의 검한테도 지고 있어. 역시 세로형 MMORPG 기적의 검. 마음 같아선 리니지 M이라도 따라잡고 싶은데 그건 안 되겠고, 그렇다고 가만히 있자니 밑에 애들이 계속 올라오는 것 같고, 그래서 넥슨에서 칼을 하나 뽑아 들었는데 그게 바로 이거야. 신규 클래스로 궁수가 업데이트가 된다는 거야. 뭐 모바일 게임에서 신규 클래스 나오는 거야 뭐 흔한 일인데 그거 갖고 넥슨이 뭐 배가 고프네 아니네 뭐 이러면 좀 웃기잖아. 그나저나 이번 신규 클래스 아처 마지막에 살짝 웃는 게 상당히 매력적인데?
승리의 실드 당기세요.
근데 눈에 많이 익은 게 예전에도 계속 써먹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 캐릭터가 그 캐릭터 같기도 하고 에이 잘 모르겠다. 어쨌든 신규 서버와 신규 클래스가 나오면서 당연히 이벤트 같은 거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또 공교롭게도 V4는 2월 11일 신규 클래스 아처와 카마우스 서버가 업데이트가 되고 리니지M의 하이엘프 업데이트가 2월 12일 날 업데이트가 된다는 거. 요정의 역습인지 NC의 역습인지 모르겠어.
김택진이!
어쨌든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많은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 빠른 레벨업도 시켜주고 신규 서버 전용 출석 선물도 주고 영웅 장비까지 지원을 해주거든. 뭐 이런 거야 뭐 리니지M이랑 비슷하긴 한데 다시 만난 장비란 게 있어. 이게 과연 무엇이냐?
대장님들의 잃어버린 장비.
말 그대로 장비 강화하다 날라간 거 있잖아. 그거 복구해준다고 하는 거야.
애타게 기다려온 신서버.
한마디로 택진이 형 쿠폰 준다는 건데 너무 비슷한데?
전쟁의 판도를 바꿀 신캐까지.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면 너무 따라한 티가 나잖아. 그래서 하나를 더 준비했어. 역대급 경품과 메가급 행운이 찾아온다는데 너무 무리수를 둔 건 아닌지. 작년인가 로한 M이란 모바일 게임이 있었잖아. 근데 이 게임의 경품이 뭐였어? 바로 포르쉐였잖아, 포르쉐. 근데 이 포르쉐를 받은 유저는 왜냐하면 사행성 논란으로 중단이 됐거든. 근데 과연 넥슨에서는 경품으로 자동차를 줄 수 있을지 그것도 궁금해지긴 해. 사진만 이렇게 해놓고 장난감 자동차는 아닐 거 아니야. 어쨌든 이렇게 더 많은 유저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다는 거. 그리고 당연히 당연히 엉아는 이미 다 사전 예약해놨어. 리니지M? 안 해. V4? 이건 살짝 모르겠어. 하지만 게임을 하든 안 하든 엉아가 항상 얘기하잖아. 공짜로 주는 건 무조건 받으라고. 쿠폰 번호가 있으면 필요한 친구들에게 나눠줄 수도 있고, 아 이거 비싼 건데 이러면서 생색이라도 낼 수가 있잖아. 뭐 어쨌든 많은 이벤트를 한다는 V4 꼴리면 하든가.